옛날에는 그거를 그냥 일률적으로 안구건조증은 다 안구건조증, 아주 약한 거, 중간 거, 심한 거, 아주 심한 거, 이거를 1, 2, 3, 4단계 그냥 이렇게 해서 옛날에는 심한 정도로 이걸 치료를 해서 처음에는 그냥 눈물 보충해라, 다음에 이제 온찜질 해라, 다음에 이제 염증이 생기면 염증 치료해라, 정 안 되면 다른 제일 심한 치료해라, 1, 2, 3, 4단계 이렇게 했는데, 이게 옛날엔 저희는 다 이렇게 배웠어요.
어, 네. 음,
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되게 안 맞아요. 왜냐하면 아까 눈물 수성층 부족, 다음에 눈꺼풀염도 과분비형, 그 다음에 막혀서 분비가 안 되는 형, 그렇게 원인이 다 다른데 그걸 뭐에 맞춰서 장단을 맞춰서 치료를 할 거예요.
그쵸. 네. 네네. 원인이 워낙 여러 가지인데, 네네. 네. <laughs> 그걸 이제 네 단계로만 딱 정의를 해놓으면은, 네.
그러니까 이게 운동도 그렇고 우리가 공부도 맞춤이 되게 중요한 게, 우리 오징어 게임 얼마 전에 인기였는데 오징어 게임에서 그 젊은 여자, 다음에 뭐 이정재 씨, 다음에 그 할아버지, 이런 사람 체력하고 그게 다 다른데 똑같이 해서 똑같이 강도로 트레이닝을 시키면 그 사람들이 다 못 따라오잖아요.
네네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네네.
공부도 똑같고, 공부도 이제 뭐 공부 조금 앞서가는 분, 뒤처지는 분, 그거를 이제 반을 갈라서 맞춤 수업해야 그게 이제 골고루 잘 쫓아오잖아요.
그쵸.
똑같습니다. 안구건조증도 원인하고 그게 다 다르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의 원인 다 오징어 게임 멤버랑 똑같아요.
네네.
그 멤버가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그걸 일률적으로 해서 똑같이 그 치료가 될 거예요.
아, <laughs> 네. <laughs> 네.
그래서
아, 비유를 정말 <laughs> 잘해주시네요. 네.
이제 요즘에는 그래서 눈물층 각각 부위 원인을 찾아서 그에 대한 맞춤 치료를 하자.
네.
우리가 맞춤 운동이나 우리가 맞춤 뭐 공부하는 것처럼 맞춤 치료를 하자.
음, 네네.
이런 개념이야. 이게 정확히 맞는 것 같아요. 해보면은 그 전에 안구건조증 하면서 저희 때는 그래서 뭐 안약 1 써보고 환자가 아 이거 안 나요.
네.
그럼 그러세요?
네.
안약 2 써보시죠. 2 써봐서 안 되면 그냥 3 써보시죠. 이렇게 해서 맨날 그 저희도 답답하고 환자도 답답하고 그랬는데, 이거를 개념을 잡고 치료하니까 훨씬 더 접근이 쉬운 것 같아요.
어, 그쵸. 이게 좀 어느 정도 호전이 돼야 되는데.
이게 딱 봐서 진단해서 아 어느 층에 뭐가 문제겠구나 해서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면 저희도 굉장히 치료 효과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환자도 편하고.
음, 네네. 네네.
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제 있는 이제 논문에 발표된 게 제가 이제 이걸 붙인 건데요. 그래서 이게 요쪽이 이제 눈 검은 동자 아래쪽이 각막 쪽이고, 요 이제 이게 눈물층을 이제 크게 확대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음,
그래서 각막 이게 표면이고, 이게 아까 그 이게 눈물 그 자체 우리가 물층이고, 눈물을 눈에 붙여주는 풀 역할하는 점액층이라는 게 있고, 요 위에 눈물을 증발을 방지하는 지방층이라는 게 있는데, 요걸 이제 이 건물 이게 어떻게 눈물층이 망가져서 어떻게 다시 이거를 복원을 시킬 것이냐, 이게 건물 이게 짓는 거랑 똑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게 제일 아래층, 이게 염증이 생기면서 안구 표면이 망가졌을 때 우리가 똑같아요. 건물 지을 때 기초공사 기초가 망가졌는데 기초공사를 안 하고 건물을 세우면 어떻게 되죠?
네네. 안 되죠.
벽이 다 무너져 버리죠.
<laughs> 네, 다 무너지죠.
건물이. 똑같아요. 근데 이 아래쪽에 염증하고 기초가 다 망가져 있는데 염증이 깊은 곳에서 요걸 치료 안 하고 위에가 암만 눈물을 갖다 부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.
<laughs> 네. 음, 어,
낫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정확히 봐서 이걸 그래서 이 밑에 층에는 이걸 오염이라고 표현했는데 어쨌든 염증 요거 있으면 깊은 층 염증 치료를 먼저 해놓고 그 위에 이제 붙여주는 풀 역할하는 요 층이 또 괜찮은지를 봐, 접착제 역할하는 요거를 벽돌을 쌓아야 되고 그 위에 눈물을 갖다 부으면 눈물이 이제 잘 붙어 있거든요.
음, 네네.
이제 눈물 붙어 있는데 빨리빨리 증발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왜 회벽, 이걸 푸른 회벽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, 회벽이 이제 이게 증발 안 하려면 우리가 이제 래커를 발라서 증발을 방지하잖아요.
네네. 그쵸.
그런 것처럼 이 기름층은 이제 그 래커라고 생각하면 돼요.
네.
그래서 요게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서 복원을 시켜야 이게 잘 붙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잘, 이게 양상이 다 다르거든요. 그걸 봐서 차근차근 밑에서부터 요 중간층이 문제 있으면 중간층만 보충하면 되고, 밑에 층이 망가졌으면 요걸 치료하고 올라와야 이게 같이 치료가 됩니다. 이 밑에가 망가졌는데 위에서 암만 치료해봤자 좋아지지 않아요.